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 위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0편에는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라는 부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낙성가라는 말이 뭔가 우리에게 좀 익숙하지는 않지만 눈치가 있는 분들은 성전 낙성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고서는 낙성가가 무슨 뜻인지 짐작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전을 찾아보니까 낙성이라는 말에 건축물을 완공한다 하는 뜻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성전 건축이 다 끝난 다음에 완공을 기뻐하면서 부른 노래가 이 시편 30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를 쓴 사람이 누구라 그랬어요? 다윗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이상한 일이죠. 다윗이 성전 낙성가를 썼다는 거는 사실 이제 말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성전 건축은 다윗의 간절한 꿈이었고 소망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를 않으셨죠. 역대상 28장 3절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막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하여서 성전이 건축될 수 있게 해주시죠. 그러니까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성전이 지어졌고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다윗이 성전 낙성가를 쓸 수가 있겠어요? 굳이 생각해 보자면 그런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정말 간절하게 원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 시를 미리 써놓던 다음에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내가 정말 간절히 사모하고 원하는 이 성전이 다 지어지는 그날에, 완공되는 그날에 이 노래를 좀 불렀으면 좋겠다고 부탁을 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성전이 완공되는 것을 내 눈으로 보지는 못하겠지만 그날에 내가 지은 노래가 울려 퍼졌으면 좋겠다. 성전이 완공되는 그날에 이 노래를 좀 불러다오. 이랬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또 그렇게 생각하기에도 이상한 것이 사실 시편 30편을 보면은 이 시의 내용이 성전 완공과 그렇게 연관이 있는 그런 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시편의 시들을 바라보면은 시편 27편 4절의 말씀 보면 어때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훨씬 더 어울리잖아요. 시편 65편 4절 말씀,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런 시가 다 다윗의 시인데 이런 시가 성전 완공하는 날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 이 시편 30편의 말씀이 성전을 완공한 날에 부르는 노래로 선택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도 성전 낙성가라면 뭔가 좀 성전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어야 되지 않을까. 오늘 읽은 이 시편 30편의 말씀이 한 구절 한 구절 참 은혜로운 말씀을 담고 있지는 하지만 성전 완공이랑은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 시가 성전 낙성가가 되었을까? 이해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깊이 고민을 한 끝에 이 뭐 어디 찾아봐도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냥 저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이 시편 30편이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결혼식 주례 요청을 받아가지고 결혼식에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떤 말씀을 전해야겠어요? 신랑 신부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런데 이 목사님 눈에 결혼식 하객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 목사님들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 말씀을 전하잖아요. 교회에서 말씀을 전한다는 게 뭐예요? 사실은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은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들이 아니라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인 건데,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아니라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세상 죄악 가운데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를 않다는 거죠.
그런데 결혼식에 주례하러 오니까 어때요? 여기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냥 가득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내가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 마음에 어떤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이 신랑 신부 행복하게 잘 살라고 그 말 한마디 하고 끝내기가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그냥 하객들을 붙잡아 놓고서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만약 그런다면, 이게 물론 상황에는 맞지 않죠. 주례해 달라고 불렀더니 전도를 하고 앉아있다고 어떤 사람들은 욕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에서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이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이 목사님 입장에서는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들 오늘 보고 나면 언제 또 볼 수 있을지 알 수가 없는데, 내가 이 사람들에게 정말 딱 한마디 할 수가 있다면 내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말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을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다 지어놓고서 성전 완공식을 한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습니까? 이스라엘 온 백성이 다 모였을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딱 하나의 노래를 불러야 한다면 어떤 노래를 불러야 하겠습니까? 그 모든 백성들이 꼭 들어야 하는 노래, 이 모든 백성들이 꼭 불러야 하는 노래, 그런 노래를 불러야 하는 거잖아요. 인생을 살면서 딱 하나의 노래를 불러야 한다면 그때 부를 그 노래, 그 노래를 불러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수많은 노래 중에서 가장 중요한 노래, 가장 귀한 노래를 불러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어쩌면 이 시편 30편의 말씀이 아니었을까 하는 거예요. 시편 30편은 성전 완공이랑은 별로 어울리지 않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노래는 성전을 찾은 모든 백성들이 반드시 불러야 하는 그런 노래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노래였다는 것이죠. 이 시편 30편의 말씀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를 보면은 다윗이 왜 자기가 주님을 높이는지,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성도들에게 우리 같이 찬양하자고 요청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요. 5절부터 12절까지를 보면은 자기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신 주님에 대해서 말하자면 간증을 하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은 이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나와 있죠. 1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원수가 나를 함정에 빠지게 했는데 주님께서 나를 끌어내 주신 거예요. 주님께서 적들의 위협 앞에서 지켜주시고 이기게 해주셨기 때문에 주님을 찬양한다 하는 것이죠. 다윗에게는 원수가 참 많았습니다. 골리앗 같은 적들만이 원수가 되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가 섬기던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요. 심지어는 자기 아들이 반역을 저지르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원수들로부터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건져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2절에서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주님께 기도하니까 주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고 고쳐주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데 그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3절을 보면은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1절에서 주님께서 나를 끌어내시는 것이 원수의 함정으로부터 끌어내시는 거라면 3절에서는 어디서부터 끌어내신다 그랬어요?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신다 그랬습니다. 이 스올이 말하자면 지옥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단순히 육신의 구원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을 이루시는 분, 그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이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저 지옥에서부터 끌어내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푸셨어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주님을 높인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원수들로부터 지켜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고 고쳐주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 혼자서 그렇게 주님을 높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함께 하나님을 높이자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것은 성도들의 마땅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이 주님을 찬송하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생각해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까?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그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송해야 마땅한 것이죠. 바라기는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전심으로 주님을 높이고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심을 기억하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찬송하는 그런 인생을 산다는 것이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5절부터 12절까지를 보면은 다윗이 자기의 삶을 간증하고 있는데 6절에 보니까 뭐라 그러고 있어요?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형통할 때, 그러니까 다윗이 인생의 승리를 맛보고 성공을 누리던 그때에 뭐라고 말했느냐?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랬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기가 흔들릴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린 거예요. 교만해진 것이죠. 버스에 타면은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 손잡이를 붙잡고 있으면은 버스가 좀 흔들리더라도 넘어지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손잡이를 잡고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갑자기 버스가 흔들리는 그 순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윗이 자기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것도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흔들리지 않을 거니까 이제는 주님을 붙잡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주님을 붙잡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성공과 승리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주님의 손을 놔버린 것이죠.
그런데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주님께서 주님의 얼굴을 가리셨습니다. 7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사실 지금까지 다윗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어요? 다윗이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께서 주님의 은혜로 다윗을 산같이 굳게 세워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주님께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던 것이지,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 흔들리다 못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자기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줄을 알고 살아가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은혜가 당연한 것인 줄만 알고 주님 붙잡지 않고 살아가니까 그 교만함을 보신 주님께서 주님의 얼굴을 가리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자신만만했던 다윗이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제서야 자기의 연약함을 깨닫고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다윗의 장점이 발휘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다윗은 실수했을 때 그것을 바로잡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때로는 죄를 지을 때도 있었지만 그때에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8절부터 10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내가 죽는 것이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내가 죽는다면 어떻게 주님을 찬송할 수가 있고 주님의 진리를 선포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매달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아멘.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다윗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주신 거예요. 다시 주님의 얼굴을 비추어 주신 것이죠. 주님께서 다윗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5절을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 주님께서 진노하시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죄를 범하니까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노여움이 잠깐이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화를 오래 품고 계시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만 하면은 주님께서는 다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께 합당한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잠잠하지 아니하고 모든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사명이요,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 시간 예배한 우리 모두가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